기초생활보장제도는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필요한 급여를 실시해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돕는 제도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종류로는 첫 번째 생계급여, 두 번째 주거급여, 세 번째 교육급여, 네 번째 의료급여가 있고 이 외에도 해산급여, 장제급여, 자활급여 등이 있습니다. 생계급여란 일상생활이 어려운 당사자들에게 최저생계비를 보장하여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주거급여는 집의 소유 여부에 따라 주택 개보수를 지원하거나 임차가구는 전 월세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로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교육급여는 입학금, 교재비 등 학업에 필요한 물품과 교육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의료급여는 국가 재정을 통해 기초생활보장수급자에게 의료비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근로능력 유무에 따라 일 종과 이 종으로 구분하여 지원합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신청 방법과 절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기초생활수급자에 선정되기 위해서는 신청 절차가 필요합니다. 먼저 지역행정복지센터에 본인이나 가족 및 기타 관계인이 신청하거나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직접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시에는 사회보장급여 제공 신청서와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를 작성해야 하며 필요시 소득과 재산의 확인 서류, 임대차 계약서, 제적 등본 등 기타 서류를 구비하여야 합니다. 각 지역의 행정복지센터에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이 완료되었다면 소득 재산 및 보장 가능 여부 조사가 진행됩니다. 생활 실태, 장애 유무, 가구 특성을 통해 당사자의 근로능력을 판정하고 이러한 조사 결과에 의거하여 급여 실시 여부와 급여 내용이 결정됩니다. 이후 서면, 이메일, 문자 메시지를 통해 결정 내용이 통지되며 이의가 있을 경우에는 육십 일 내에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모든 조사 과정이 끝나고 수급자로 선정된 가구 및 개인에게는 급여가 제공됩니다. 급여의 종류는 앞에서 설명한 생계, 의료, 주거, 교육, 해산, 장제급여 등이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제공되며 기타 급여는 현금으로, 의료급여는 필요한 가구의 현물로 제공됩니다.
이후에는 수급자와 부양의무자의 소득 및 재산 등의 변동사항에 대한 조사가 연 일 회 이상 실시됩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 급여 유지, 변경, 중단 등이 결정됩니다.